안녕하세요. 부동산 길잡이TV 우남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금마 시내 위치, 학교, 마트, 교통, 공원 등 생활권 좋은 곳에 자리한 완벽하게 관리 사용하신 도시가스 인입된 한옥주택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항공영상으로 주택이 속한 주변 환경과 도로와의 관계 살펴드립니다. 주택의 앞도로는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으며 뒤편으로는 금마 시내를 관통하는 고도길 지나고 있습니다. 본주택은 계획관리대지 약 105평, 연면적 27평 규모입니다. 먼저 한옥에서 가장 중요한 지붕의 상태 살펴드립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흙 흘러내림이나 이끼 낀 곳이 전혀 보이지 않는 완벽한 관리 상태를 보이는 지붕입니다. 아름다운 모습이네요. 지상으로 내려와 주택의 외관과 외벽 상태 살펴드립니다. 매년 오일 스테인 작업을 했다는 주택의 벽체는 나무의 결이 살아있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전체 이중 샤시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곳은 외부 창고입니다. 창문과 벽 사이에 실리콘 처리 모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방문하셨을 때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편에 작게 마련된 텃밭과 화단 있으며 마당은 아름다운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마당 한쪽에 수도시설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인의 꼼꼼한 솜씨와 관심이 잘 드러나는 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갑니다. 현관문 오른편으로는 복도를 설치하여 양옆으로 벽장을 갖춘 큰 방과 작은 방 2개 배치되어 있습니다. 큰 방 전용 욕실 보고 계십니다. 각 방에 벽장 설치하여 수납 공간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볕이 잘 드는 아이 방입니다. 역시 벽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작은 방 하나입니다. 그 옆으로 전체 타일 설치된 욕실 모습입니다. 깔끔한 주인의 성품이 엿보이는 공간입니다. 현관문 왼편으로는 가족 공동 공간인 거실과 주방, 다락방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는 세탁실 겸한 다용도실입니다. 따뜻한 가족 중심으로 잘 설계하신 주택으로 보여집니다. 보고 계시는 공간은 5평 크기인 다락방입니다. 내외부 사진 몇 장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추가 설명은 영상 하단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한 대는 언제나 부족합니다. 현장 방문하셔서 직접 확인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매물 유튜브 광고 촬영 환영합니다. 찾으시는 물건 문의 주시면 열심으로 찾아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